내주하시는 그리스도 삼 주 오 일 아침의 누림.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분의 영을 통하여 능력으로 여러분을 강하게 하셔서 속사람에 이르게 하시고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거처를 정하시게 하시며 여러분이 사랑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터를 잡아서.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우리는 바울의 기도의 주제를 볼 수 있다. 바울이 일 장에서 한 기도, 곧 계시의 기도와 대조적으로 여기서의 기도는 체험을 위한 기도이다. 에베소서 일 장에서의 필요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과 관계된 것들, 즉 몸이 어떻게 출현하며 어떻게 조성되는가를 보는 것이다. 그러나 계시를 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하다. 우리가 본 것에 대한 체험이 또한 필요하다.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주관적으로 체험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바울은 능력으로 강하게 되어 속사람에 이르기를 기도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우리의 마음은 혼의 모든 부분과 영의 주요 부분인 양심으로 구성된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 존재의 내적 부분이다. 거듭남을 통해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 안으로 들어오셨다. 이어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그분 자신을 우리 마음 각 부분 안으로 확장시키시도록 허락해 드려야 한다. 우리의 마음은 모든 내적 부분들의 총체이며 내적 존재의 중심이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의 거처를 정하실 때 그분은 우리의 내적 존재 전체를 통치하시고 그분 자신을 우리 속 각 부분에 공급하시고 우리 속 각 부분을 강하게 하신다. 우리의 마음은 사물을 향한 우리의 기호와 애정을 나타내는 기관이다. 마음은 사물들을 향한 우리의 기호, 애정, 즐거움, 욕구에 관해서 우리를 대표한다.
우리가 거듭나기 전에는 우리의 마음이 죄와 가까웠고 세상을 사랑했으며 정욕을 따라 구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서는 어떤 관심이나 사랑이 없이 냉담하게 굳어 있었고 하나님께 속한 것들과 영적인 것들에 대해서도 전혀 기뻐하지 않고 아무런 갈망도 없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실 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 기호, 새 애정, 새 즐거움, 새 갈망을 가진 새 마음으로 만드신다. 이같이 우리가 일단 거듭나고 구원받으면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갈망하게 된다. 하나님께 속한 것들과 영적인 것들과 하늘에 속한 것에서 즐거움과 기쁨을 발견한다. 심지어 그러한 것들을 듣기만 해도 우리의 마음은 반응하고 기뻐하며 그것들을 바란다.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 안으로 들어오셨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내적 존재의 모든 부분들에 그분 자신을 확장하실 수 있도록 주님께 기회를 드려야 한다. 우리가 강건하게 되어 속사람에 이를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확장되실 수 있는 문이 열리고 그리스도는 우리 영에서부터 생각과 감정과 의지의 각 부분에까지 확장되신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확장되실수록 더욱더 우리 안에 정착하시고 거처를 정하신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내적 존재의 각 부분을 점유하시어 이 모든 부분들을 소유하시고 그분 자신으로 적시신다는 것이다. 그 결과 우리는 계시를 받게 될 뿐 아니라 그리스도로 채워지게 된다. 그럴 때 우리는 어느 곳에 가든지 보내심을 받은 이들인 사도들이 될 것이며 그리스도를 위해 말하는 사람들인 신원자들이 될 것이다.
우리가 강하게 되어 속사람에 이를 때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서 확장되시고 그분 자신을 더욱더 우리 존재 안으로 분배하신다. 그리스도는 매일 그분 자신을 우리 안에 분배하심으로 결국 우리의 마음을 그분 자신으로 가득 채우실 것이다. 그리스도는 우리 존재의 각 부분을 그분 자신으로 채우심으로써 우리의 내용이 되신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 안으로 확장되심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고려하고 느끼고 결정하는 모든 것을 그분 자신으로 채우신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온 존재를 점유하시고 우리를 소유하시며 심지어 우리가 되시어 우리를 그분의 표현으로 만드신다. 이럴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나에게 있어서 삶은 그리스도이고 우리가 생각할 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생각하시는 것이다. 우리가 사랑할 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시는 것이다. 우리가 결정할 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결정하시는 것이다. 그리스도는 우리가 되시고 우리를 그분이 되게 하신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그분의 거처를 정하시는 것이다. 추가로 읽을 말씀. 내주하는 그리스도 십삼 장 십사 장. 바울의 서신들에 계시되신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것에 관한 중요한 방면들. 영문판 오 장. 에베소서 라이프 스터디 삼십이 장.